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혜로운 소통을 돕는 지음TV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그 제목을 저는 이야기 나눠보고 싶은 제목을 고객어로 말하라 입니다. 자, 고객어로 여러분 말하고 계신가요? 자, 저희는 하루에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여러 가지 목적하에서 만납니다. 자, 그런데 그 고객을 대할 때 우리가 우리의 언어가 아닌 고객어로 대한다라는 건 느낌은 오시죠? 그런데 그렇게 잘 되고 있지 않을 때가 좀 참 많습니다. 자, 저는요, 서비스 세일즈만큼 사회적 지능이 필요한 업무가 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사회적 지능은요, 타인의 상대방의 감정, 의도, 동기를 이해하고 이에 적절하게 반응하고 대처하는 능력입니다. 자, 이를테면 대화에서 상대방을 파악할 때 그들의 비언어적, 그다음에 언어적 신호를 적절하게 읽고 잘 대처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말할 타이밍인가, 들을 타이밍인가, 아, 내가 지금 조금 더 이렇게 해줄 타이밍인가, 아니면 설명을 멈춰야 될 타이밍인가, 한 개를 제안해야 되나, 두 개를 제안해야 되나, 모두 우리가 상대방을 의식하고 대해야 될 중요한 자세입니다. 그러니 저희 일만큼 사회적 지능이 필요한 일이 또 있을까요? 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고객의 유형을 잘 파악하고 들어가는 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가 현장에서 자주 만나 봤을 법한 한 6가지 고객 유형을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그 첫 번째는요, 고객이 보내는 신호 중에 비언어적, 그 다음에 언어적 신호 중에 저는 첫 번째는 흥분형 고객이 있다 입니다. 자, 흥분형 고객은요, 쉽게 흥분합니다. 감탄사도 남발합니다. 정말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지, 너무 웃긴다. 이렇게 바로 막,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막 이렇게 쉽게 흥분하고 그냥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유형입니다. 때때로 사실을 잘못 파악하고 우리말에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그렇지 않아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좀 시끄럽고 배려심이 부족한 느낌이 들죠. 자기 감정을 막 이렇게 솔직하게 노출을 하니까요. 근데 이런 고객을 대할 때는요, 여러분 너무 그분의 사실된 잘못 파악에 즉각적인 반박이나 정면 반박을 하시는 건 그렇게 현명하진 않습니다. 이분들은 그냥 솔직하게 어머 진짜 모르는데도 쉽게 흥분하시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인내하면서 천천히 그러나 예의 바르게, 그리고 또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감정에 휘몰아치는 그 순간에 내가 거기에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그분과 이렇게 대화하시는 게 필요해요. 저는 거기에서 그래서 필요한 것이 동의하지 말고 감정에 따라 가볍게 호응하자입니다. 자, 동의는요, 그 고객 말이 이제 워낙 사실도 잘못 파악하고 있고 쉽게 흥분하기 때문에 네, 뭐 맞아요, 맞아요. 고객님 말이 맞아요. 뭐 이렇게 동의하고 같이 막 공감하다 보면 이 고객 말이 틀리는데 막 그분한테 막 휘둘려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감정에 따라 가볍게 호응하는 겁니다. 고객 감정의 변화 흐름에 따라. 자, 이럴 때면 아, 그렇게 느끼셨어요. 오, 그렇게 알고 계시군요. 자, 중재적 호응 표현이죠. 예, 그렇게 느끼실 수 있다. 그렇게 알고 계셨군요. 라고 가볍게 호응하시면서 또 예의 바르게 그러면서 아, 그러면 제가 요 점도 좀 설명드릴게요. 라고 예의 바르게 적절히 천천히 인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분의 쉽게 흥분되고 이런 감정에 평정심을 유지하는 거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거북이형 고객입니다. 자, 여러분 현장에서 고객을 대하다 보면 고통스러울 정도로 느리게 하는 고객들이 있어요. 너무 천천히 행동하고요. 선택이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쫙 설명을 했는데도 다음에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올게요 라고 하면 참 가슴이 답답해지죠. 자, 이런 고객은요. 여러분 근데 기억하실 것은 이 고객들은 고통스러울 정도로 느리고 천천히 그리고 또 스스로 생각하고 납득할 시간이 필요한 고객들이에요. 돌아가셔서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직원의 과정을 성의 있게 끌고 가는 직원의 일관성 태도에 많은 신뢰의 점수를 줍니다. 그러니까 안 산다고 쎄 하면요, 이 고객은 너무 이제 마음이 불편해지시는 고객일 수 있어요. 그래서 과정을 성의 있게 이끄시는 거 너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자, 또 하나는 제안하실 때 여러 가지 제시를 혼란스럽게 해주시면 안 돼요. 예, 한 번에 한 가지 이야기 정도만, 그리고 또 한두 가지에서 선택폭을 직원이 확신성을 가지고 요약하고, 그리고 이게 가장 좋은 이유가 하면서 때때로는 확신을 주면서 한두 가지로 이렇게 줄여주시면서 설명하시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고객은요, 다말자형 고객입니다. 예, 사담형 고객들이 있죠. 아, 내가 이런 말까지 들어야 하나? 이런 고객들이 있어요. 가장 말이 많은 유형이고요. 쉴 새 없이 떠듭니다. 가족사, 자신의 휴가 계획, 대학 시절 추억, 자기 군대 이야기, 자기 무슨 갯모임 이야기, 너무 그 이야기도 다양해요. 그래서 이 얘기 들으면서 아, 내가 지금 물건을 팔려고 그러지 이분하고 내가 놀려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너무 힘들다. 더더구나 이성적 직원들, 뭔가 논리적으로 잘 프레젠테이션 하는 직원들은 이런 고객들이 힘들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고객들은 본인의 얘기를 잘 들어주고 적절하게 호응해주는 직원이 친절하다라는 인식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고객들한테는 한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그냥 그 흥분형처럼 그냥 가볍게 호응해줘야 되는 분이 있다면 이런 분은요, 한 번 정도는 재질문을 통해서 호응해 주시면 좋아요. 자, 재질문을 한다는 건 뭐냐면요. 아, 네, 어머, 즐거우셨겠어요. 라고 한번 호응한 다음에, 그런데 휴가는 어딜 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 정도 하는 거죠. 그러면 어머, 이 사람이 나에게 관심 갖고 있구나 라고 해서 훨씬 더 기분 좋은 심정적인 그 만족감을 가지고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와 반면에 이제 적절한 타이밍에 상대를 본론으로 이끄셔야 됩니다. 이를테면, 아, 정말요? 예, 물 한 잔 좀 드세요. 예. 아유, 제가 오늘 이렇게 재미난 얘기 해주셨으니까 저도 좀 재미나게 설명 잘 드려야 되겠네요. 라고 이렇게 우리의 구도를 돌려놓는 그런 시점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사담으로, 그리고 우리 입장보다는 고객 입장과 우리한테는 좀 의미 없는 얘기만 하고 끝난 거 아닌가라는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본론을 돌리는 환기 질문 같은 거 여러분 준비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형은 까칠형 고객이 있습니다. 자, 까칠형 고객 느낌 오시죠? 신경질적으로 투덜거립니다. 그러니까 걸핏하면 반론을 내세웁니다. 그게 그렇게 되는 게 맞나? 그렇게 얘기해주고 다들 그렇게 얘기하고 잘 안 해주더라고. 이거는 좀 터치가 좀 부자연스럽지 않나? 환불 나중에 안 해준다고 그러지 않나? 아, 다른 데는 할인을 좀 많이 하던데. 자, 그러니까 반론이 계속 계속 돼요. 그러면 아유, 한다는 거야, 만다는 거야. 아우, 나도 피곤하다, 싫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자, 이 까칠형 고객들은요, 반론을 허들 넘듯이 잘 넘어가면 이 고객은 결국에 염려하거나 불안한 것들을 다 쉴 새 없이 얘기하는 고객이기 때문에 허들 넘듯이 잘 넘기시는 게 필요하죠. 그리고 이때 상황, 이제 고객이 말하는 거에 대해, 아, 그렇게 알고 계셨어요? 근데 고객님, 아우, 사모님, 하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이때 우리가 잘 모르는 건 오히려 솔직하게, 아, 사모님, 이거 사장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건 제가 확인하고 연락드린 건 어떨까요? 중요한 결정하시는데 중요한 질문 주셨습니다. 제가 이거 준비해서 다시 한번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정확하게 지연되더라도 정확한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때때로 상황을 모면하려고 하다 보니까 과장된 설명이나 호들갑스러운 세일즈 입담, 아우, 그런 건 염려하지 마세요. 제가 있잖아요. 제가 있잖아요. 이렇게 한다거나, 아이, 사장님 저만 믿으세요. 저한테 하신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이렇게 뭔가 호들갑스러운 세일즈 입담은 그분들한테는 신뢰감을 줄 수 없다라는 것도 기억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오히려 진중하고 솔직하고 그리고 조금 더 고객 반론을 좀 인텐을 가지고 하나하나 차곡차곡 답변 드리는 성의감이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이런 히스테리컬한 고객은요, 성향입니다. 성향이기 때문에 나에 대한 거절이 아니라 어쩌면 이렇게 나 이거 궁금해요. 이거 염려돼요. 이런 언어로 받아들이실 필요가 있죠.
자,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이제 우아형 고객들입니다. 우리 현장에서 고객들 대하다 보면 고상하신 분들이 있죠. 때때로 고상한 척 하시기도 합니다. 도도하게 직원을 내려다봐요. 그게 될래나? 아니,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데? 한번 갖고 와봐. 뭐 이렇게 한다거나. 이런 고객들은요, 좀 도도한 그 고객을 그 모습을 보이시기 때문에 그걸 인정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고객들을 대할 때 오히려 프로답고 비서형 직원을 되게 좋아합니다. 이렇게 뭔가 좀 존중해주는 듯한 느낌 있잖아요. 사장님이라면 이 가치 알아보실 것 같습니다. 제가 사장님, 제가 사모님은 이거 알아보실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가치를 연결해주는 거, 고객의 눈높이를 인정해주는 거, 이런 표현들 좋습니다. 근데 때때로 우아형들이 우리를 좀 비서 다루듯이 하다 보니까 막 이렇게 수시로 연락하고 때로 그럴 때가 있어요. 자, 그럴 때도요, 그냥 우리가 뭐 바로바로 접근하는 건 중요하지 않고요. 사모님 제가 오늘은 일정이 많지만 가장 빠른 언제 정도 방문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장이 아니라 고객님 가장 빠른 시간대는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시점은 하고, 또 우리 입장에서 당장이 아니라 어느 뭐 예약을 잡아주듯이 그렇게 잡아주시면서 바로 어찌됐건 대응은 바로바로 해주시는 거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요, 산만형 고객입니다. 우리가 현장에서 고객을 대하다 보면 경청하지 못하고 굉장히 분주히 움직이는 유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설명을 하는 여러분 앞에서 휴대폰을 만지작거립니다. 계속. 예. 근데 중요한 건 듣습니다. 막 이러고. 그거 아니지 않아요? 이렇게 있다가 막 통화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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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전화 좀 하고. 아, 잠깐, 잠깐. 이렇게 통화하기도 하고요. 손목시계를 계속 보면서 이렇게 집중했다가 창문 봤다가 막 이러신 분들 계세요. 자, 어떠세요? 산만하면 나한테 집중하지 않는 느낌이 듭니다. 말하면서 지칩니다. 자, 그런 고객한테는요, 예, 열마디 말보다 이분들은 시각적 자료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장님, 요 자료 한번 보시죠. 반드시 자료가 필요합니다. 사장님, 요 그래프 한번 보시죠. 예, 사모님, 이 통계 한번 보시죠. 하고 시각 자료를 고객한테 제시하셔서 이렇게 뭔가 볼거리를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실제 실물을 접하도록 해주시는 것들이 이런 산만형 고객한테는 좋습니다. 원체 집중하지 못하는 스타일인 거죠. 나한테 집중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원체. 그래서 오늘 이제 6가지 고객 유형을 통해서, 자, 우리는 한 가지 방식으로 얘기할 수 없습니다. 고객이 보내는 언어적, 비언어적 신호를 통해서 사회적 지능을 발휘하셔서 고객어로 말하시는 게 우리의 능력이고 우리의 역량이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지음TV는 여러분이 계신 현장에서 여러분이 고객과 지혜로운 소통을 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